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RMC 저기 증권회사 이름 좀 자세히 한번 살펴본 적 있으세요?
네. 제가 지나가면서 봤는데 뭐 무슨 증권, 무슨 투자증권, 뭐 이렇게 되게 길고 다르더라고요.
음, 음. 그죠? 근데 마지막 증권 들어가 있는 건 맞는데 투자증권도 있고 증권도 있고 차이점이 뭔지 좀 궁금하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예, 저희 선생님 모시고 한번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 증권하고 이름 뒤에 투자증권으로 돼 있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는 건가요?
네. 네. 크게 보면 차이는 없죠. 다
음.
음,
그 이제 증권회사의 기본 업무라는 게, 고객들로부터 주문을 받아가지고 하는 위탁매매가
예, 예, 예.
네.
있고, 또 그 투자회사 자신의 어떤 계산으로 한 자기매매 업무가 있고, 기업의 자금을 이렇게 조달해주는 그 발행시장에서 인수공모 업무가 있고, 또 뭐 이제 그 부수 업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인수, 예. 음,
뭐 여러 가지 파생금융 상품들을 판매하고 만든 그런 업무들이 쭉 있는데, 그 이름이 이제 처음에는 그냥 증권회사만 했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다가 쌍용그룹이 그 효성증권을 인수를 해서 쌍용증권으로 하려다 보니 좀 밋밋했던 모양이죠.
음,
음.
예,
<laughs>
그래서 물론 그때 이제 그 이 자기 계산의 업무인 투자도 하고 또 기업의 그 자금을 조달해주는 인수금융 업무도 하다 보니까 쌍용투자증권, 이게 우리나라 증권회사가 그 4자에서 6자로 날아간 최초가 쌍용투자증권입니다.
음, 음. 여섯 자로.
그러다가 이제 점차 보니까 아니 뭐 우리도 투자 붙이자 해서 나 하나 둘씩 붙이기 시작을 했고, 이 현상이 IMF고 나서는 이제 막 그 이름도 바뀌고,
음. 음.
아,
특히 그 외국계 증권회사들이 막 들어오잖아요.
네,
네.
그래서 무슨 영어 이름도 나오고,
예.
음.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 금융시장도 무슨 은행만 SC제일증권이 된 게 아니라 뭐 이 투자금융업적도
음,
음.
외국 이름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음,
그 뭐 좀 다른 얘기입니다만 북한에서 탈북한 사람들이 이게 한국에 와서 제일 애로사항이 뭐 어디 가면 전부 다 외국 뭐가 있어서 모른다는 거 아니야.
아,
아.
그러니까 옛날에 그 투자했던 분들은 그 저 투자 잘 안 가요. 노인네들 보세요. 객장에 노인네들 많은 그 객장 보면은 아직도 그냥
증권으로 돼 있는
증권.
증권 이름 쓰는데
것이요.
아. <laughs> 네.
그런 게 있어요. 네.
그 이제 와서는 금융투자라는 명칭을 쓰는 회사들도 꽤
어.
뭐 생겼죠.
있던데, 예, 그것도 뭐 또 차별화가 돼 있는 건가요?
예, 예. 특별히 차별화되지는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아,
음.
뭐 이제 신한증권이 신한금융투자가 됐고
예, 예,
네.
요즘에 동부증권도 동부금융투자인가 뭐 바뀌고 그랬을 거예요.
예, 예.
그런데 뭐 취급하는 업무는 저긴데 그 이름에 그렇게 구애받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
음,
이제 대신에 그 증권회사의 부수 업무가 엄청 많이 늘어났어요.
네, 네,
뭐 파생상품 뭐 취급에서부터 옛날에는 그냥 위탁매매, 자기매매, 인수금융 뭐 이런 게 하다가 그 다음에 이 94년 이후에 이렇게 증권회사에 여러 가지 업무를 부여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뭐 저는 이름도 모르겠어요.
네. 음,
증권회사에서 그 취급하는 신상품들.
<laughs> 네.
음, 음.
그래 이름 바뀌었어요.
아,
음.
아림 씨, 제가 졸업할 때쯤 됐을 때 종금사라는 게 있었는데 종금사의 인기가 진짜 높았어요.
네. 종금사. 어, 그래요?
봉금 많이 준다고 또 소문도 많이 나고.
아, <laughs> 네.
근데 종금사가 종합금융의 약자죠, 선생님?
그렇습니다. 예.
음.
종합금융 그러면 뭐 증권회사하고 좀 관련이 있습니까?
전혀 관계없어요.
아,
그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72년도에 기업공개촉진법이 나오기 전에 대통령 긴급명령으로 83 사채 동결 조치를 합니다.
음.
사채 동결.
예.
아.
그때 한 3,550억 정도를 기업의 채무.
아,
왜 그렇게 되냐면 그 당시에는 이제 그 경제 개발을 해서 기업의 자금이 계속 들어가야 되는데
예.
음.
우리나라는 이제 만성 자금 수요 초과 현상이야.
음,
그러니까 기업들은 돈이 너무 필요한데 공급이 없어.
음.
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자가 올라가.
이자 높죠.
그렇죠.
그래서 기업들이 웬만큼 돈을 벌어봐야 회사 이 사금융에서 사채시장에서 빌려 쓰는 금리가 연 40%가 넘어가요.
음,
그 이자 한도도 36.5%까지 받을 수 있게 그런 정부가 제도를 했는데
음,
음.
그렇게 받습니까? 더 받죠. 그래서 사채 동결을 하면서 이자 제한을 25%로 끌어내려.
아.
그리고 3,550억을 동결하면서
음.
음.
정부가 2천억을 빌려줘가지고 대신 갚도록 해주고 또 그 동결한 사채를 출자 전환으로 주식으로 받아가도록 만들어.
음.
아, 그 채권자 입장에서 주주 입장으로 또 바뀐 건가?
음.
주주로 바뀌어버려. 그건 강제명령이니까.
아.
어.
그때는 참 엄혹한 시절입니다. 말 안 들으면 아주.
그 당시에 모 회장님이 만세 불렀다는 것도 그 당시에 나왔던 얘기죠?
그래가지고 아니 그 인왕산에 가서 만세 불렀으니까 대충 그 근방에 사신 분 추적해보세요. 네?
그 근방에 사시는 분 있었어요. 그
아.
어.
부지런하신 분, 새벽에 나오신 분. 만세 불렀다는 거 아니에요.
음.
아, 그래서 지금까지 잘 버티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아니
그렇죠.
<laughs> 네.
근데 그분뿐 아니라 지금 재벌 기업이라고 한 분들이 대부분이 그 혜택을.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 개발하는 과정에서 경제 성장을 많이 했지만은 재벌의 어떤 이 혜택이 너무 많이 갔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도 재벌 공화국이라고 비양된 사람이 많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일본이 이 2차 대전 패망한 후에 이 전쟁 나기 전에는 군벌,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쟁 패전 후에는 정경유착, 뭐 이런 게 있는데 우리도 비슷해요.
음. 음. 음.
재벌한테 주는 혜택이 많았어요. 그 사채 동결이 대표적인 겁니다.
음.
그때 사채업자들을 사채업자라고 말하지 말고 사금융업자들,
네.
예.
그분들을 뭔가 좀 달래야 되기 위해서 단기금융업법에 의해 가지고 단자회사를 설립을 해줘요. 그래서
음.
어.
이분들은 기업의 어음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이제 그 제도권 금융으로 끌어들이는 겁니다.
음.
그렇게 하는데 나중에 이제 단기금융을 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 단기금융이 취급할 수 있는 한계가 생겨요.
음.
음.
근데 나라의 경제 규모는 점점 커지고 또 하나 그동안의 경제 개발을 경공업 중심으로 뭐 가발,
커지고.
네.
음.
그 다음에 와이서스, 그 대우그룹 시럽 유명하잖아요.
음.
와이서스. 하다가 이제 정부에서 중화공업으로 가야 제대로 되겠다 해서 소위 이제 포항제철 같은 것도 세우고 또 조선소도 세우고 이제 어떤 기간산업 이런 건데 자금 수요가 너무.
음. 음.
그러면 이제 국제 해외에서 자금을 조달해야 되겠는데 그 기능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76년도에 한국종합금융이라는 회사를 설립을 하고 종금회사를
음.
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만들어 달라고 그러니까 세한종금도 만들고 한해종금도 만들고 한 6개.
음.
제가 이름은 다 기억 못합니다. 그렇게 종합금융. 그러니까 단기금융하고 종합금융은 일단은 그렇게 출발했는데 조금 더 이제 그 업무를 더 할 수 있는 종합금융회사가 출발한 거죠.
음.
음.
종합금융이라고 그래갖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줄 알았더니 또 그건
그러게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아니군요. 아.
그리고 그래가지고 94년도에 대부분의 단기 그 투자금융회사들이 종합금융회사로 전환시켜버립니다.
음.
음.
물론 그 중에서는 일부가 그 은행으로 빠졌죠.
예, 예.
지금 이제 하나은행 전신인 보람은행의 전신도 그 단기금융업이었고, 그 전신이 한양투자금융,
음. 돌아오네.
음,
그리고 한일투자금융 같은 경우는 국제증권으로 바뀌었다가 나중에 삼성증권이 됐죠.
음.
아.
이 금융회사 이렇게 좀 구분해서 얘기를 좀 듣다 보니까 또 궁금증 중에 하나가 제가 그 신입사원 때 그 증권회사의 법인영업부라는 데가 있었어요.
음. 네. 네.
법인영업부는 주로 기관 투자가를 상대하는 데였거든요.
음.
근데 기관 투자가 많지는 않았었고 가장 유명했던 게 이제 한투, 대투 이렇게 있는데 투자 신탁이라는 회사는 증권회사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 건가요?
네. 아, 네.
그 투자한 자산을 받아가지고 그걸 자기들이 가져가고 신탁회사에다 맡기고 대신에 그걸 갖다가 운영은 투자신탁회사가 하는데, 그 일본 같은 경우는 투자운용회사가 따로 있고 신탁회사 따로 있고 판매회사 따로 있는데, 신탁은 물론 서울신탁은행에다 했어요.
예. 음, 음, 예.
그런데 그 운용과 판매를 같이 해버렸죠. 우리나라는.
음.
음,
한국투자신탁이 75년도인가 발족을 했는데 그 회사들 한국투신이 잘 되니까 곧바로 대한투신이 생기고,
음, 음,
그 대한투신의 이제 전은 68년도에 한국투자공사가 자본시장 육성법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 그게 이제 해체되면서 대한투신으로 가서 투자신탁회사가 하나 또 새로 생긴 겁니다.
예. 음. 근데 그 IMF 때 이 한투나 대투가 한투하고 대투 똑같이 그러니까 판매회사하고 운영회사하고 이렇게 분리됐다고 그러는데 그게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 건가요?
예. 그게 이제 그 소위 말해 그때 엄청나게 그 투자신탁회사가 부실화됐어요.
음,
뭐 좀 어느 회사를 이제 IMF 나와서 제일 먼저 문을 닫은 부도가 된 게 대우입니다. 아시죠?
아, 예, 예.
우리가 재벌 그룹에서 그 전까지만 해도 대마불사.
음,
그래서 산업은행에서 이 소위 그 이 지원을 제일 많이 받은 대우실업이 설마
음.
음,
깨지겠나 그런데 IMF에서 이거 좀 시범으로 이렇게 하라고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신용이 떨어지니까 이 IMF 위기가 왔을 때 대우 계열의 회사차들이 엄청 금리를 높이 주고, 뭐 투자신탁회사 기관 투자가라고 했었잖아요.
음, 예.
기관 투자가들이 그걸 소화를 해줘야 돼.
음,
음.
그래서 그걸 수익증권에 편성을 해야 돼.
음,
그러니까 고수익을 보장해주는 채권을 발행해서 투신탁한테
음, 예.
부탁을 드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일단은 대우가 설마 망하겠어?
음,
이자 뭐 주는데 그거 서로 갖다가 이 편성하다 보니까 꽝 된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걸 분리해야 된다 해서 분리한 겁니다. 네.
음.
음.
아픔이 되게 많았었던 것 같아요.
네.
IMF 얘기 나오니까 또 여의도 흑역사 또 생각이 나는데 그 되게 유명한 증권회사 몇 개도 좀 무너지기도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그러게요. 네.
오.
대표적인 게 예.
고려증권? 네, 뭐 배구로 유명했다고 들었는데.
예, 고려증권도 있었고 또 상당한 그 랭킹 한 3, 4위 하던 동서증권도 무너지고 그랬죠.
네. 음.
고려증권도 중견 회사였고.
아.
음.
그런데 고려증권은 그 옛날에는 대아증권이라는 회사를 그 이강학 회장이라는 분이 인수를 해서 고려증권으로 한 2, 3년 있다 고려증권으로 하고, 지금 대영각 호텔 그 충무로에 그 저
음. 아. 음.
아, 예.
신세계백화점 건너편에 이렇게 그 저 지금 우리은행 본부 맞은편에 있는 그 대영각 호텔에서 그 고려증권이 있었는데, 그분은 좀 이력이 독특해요.
아, 네. 아, 네네네. 음.
옛날에 그 4.19 직전에 3.15 그 당시에 치안국장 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또 3.15 부정선거에서 그 최인규 내무부 장관 사형당하고 뭐 또 뭐 신현확, 홍진기 이런 분들 다 갖다 나오고 그랬죠.
어.
이분도 갖다 나왔어요. 갖다 나와서 사업을 시작했어요.
음.
그런데 이분이 이제 그 회사 이름은 기억이 안 납니다만 나중에 고려통상이 됐는데, 여기서 그 원양어선 타고 그 세계 각국에서 참치를 잡아가지고 그 일본 사람들은 참치라고 환장을 합니다.
음. 음.
음.
그 참치를 전량 일본에 수출해가지고 엄청 돈을 많이 벌었어요.
음.
그 돈을 또 그 바닥이 명동 아닙니까?
예.
충무로.
네.
명동과 충무로는 일본 사람들이 와서 그 아주 금융시장으로 개발해 놓은 데입니다. 그것도 그쪽 많이.
음.
음.
이 충무로 지금 이제 그 이 본정, 명치정 이랬던 데인데 그 이름을 왜 충무라고 했겠어요? 이순신 장군의 길을 그 일본 놈들 살던데 거기를 누르겠다고 해서 충무로 이름을 졌죠.
음. 음.
아무튼 간에 그래서 그쪽에 회사가 있고 그러니까 사금융을 하셨어요.
음.
근데 그분은 사금융을 해도 다른 사금융업자보다 훨씬 경쟁력이 있어.
어. 어떤 건가요?
그분이 치안 청소하던 분 아니에요.
아.
예.
경찰관, 퇴직 경찰관 후배들을 풀어서 다 받아오게 했어. 그럼 땅 짚고 헤엄치기 아니에요?
그럼요.
와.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부실 채권이 거의 없었다고 봐야 되겠네요.
음.
아, 그럼요.
네.
예.
그래가지고 고려증권,
음.
음.
고려종금, 동방제약, 또 뭐 회사가 하나 있는 하여튼 4개를 운영을 했어요.
음. 음.
근데 배구를 좋아하셔가지고
음.
음.
그 배구팀을 만들라 해가지고 그 당시에 실업배구에서는 고려증권이 뭐 수년간 1위를 했어요. 그 유명한 장윤창 선수, 유중탁 선수, 뭐 또 정의, 뭐들 하도 키 큰 그런 선수들 그 응원 여러 번 갔습니다.
음. 음. 음.
장충체육관 가서 또 박수치고.
음.
그 당시에는 이 증권 쪽에는 그 실업운동팀이 일천했을 때니까 나중에 이제
음,
음.
대우증권이 탁구팀도 있고 농구팀도 있고 뭐 이렇게 했습니다만 그 당시에는 유일하게 그 고려증권이 했어요. 근데
아,
음,
뭐 고려증권이 배구팀을 만들어서 잘못된 건 아니고 그 기업 간에 서로 이렇게 배차 빌려주고 하는 과정에서 부실이 발생해가지고 또 그리고 무리하게
예. 음,
네.
여의도에다가 그 높은 그 빌딩을 올렸는데
음, 음, 음.
아,
그 옆에 경쟁하는 또 H증권 빌딩이 더 높다고 그러니까 <laughs> 오너께서 우리가 못할 게 뭐 있냐, 설계 변경해서 더 올려라 해가지고 나중에 그 위에다 헬리콥터장까지 만들어가지고 경쟁했는데 결국은 하나는 지금도 건재하고 하나는 뭐 이름도 없어졌고 그랬죠.
아이고.
그 빌딩이 그 HB 빌딩인가?
그럼 지금, 네.
그렇게 부르는, 예, 그 빌딩, 예.
근데 휴렛 패카드가 인수했죠. 네, 휴렛 패카드가 인수했죠.
그게 예전에 고려증권 빌딩이었던 거죠?
예, 예. 그런데
아,
음.
미안하게도 고려증권은 거기 들어보지도 못하고 망했습니다.
어, 아, 정말요?
아, 안에
예.
<laughs>
건물만 지어놓고 그러면.
예, 예.
아, 너무 아쉽다.
그런 걸 보고 뭐라고 그래? 죽 써서 뭐 준다고 그래?
아, 이제 <laughs> 그 동서증권도 당시에는 꽤
<laughs> 네. 아, 건물 너무 멋있는데. 아,
아니, 그러면요.
업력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예.
동서증권도 능력이 있었죠. 근데, 이제 동서증권은 극동건설 계열이었는데,
아,
음,
잘 아시는 대로 79년도까지 건설주가 잘 나갔어요.
음,
네.
우리가 해외 건설이 중동에서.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건설주 붐이 좀 꺼지면서 건설도 수주가 이제 해외 저기 하니까 돈이 잘 안 돌고 그러니까 이제 그 태교리에 가면 이제 극동건설 빌딩이 있죠.
음.
그 자리는 이제 옛날에 그 일신국민학교 자리였습니다. 일신국민학교는 덕혜옹주가 다니던 학교예요.
아,
일신. 그 일본 사람, 네, 일본 사람이 다니던 초등학교예요.
<laughs> 역사가 엄청 깊은 학교네요. 음,
일본 사람. 그래서 그 일신국민학교가 이제 없어지고 그걸 사가지고 극동건설이 극동빌딩을 짓고 또 동서증권도 인수를 해서 이렇게
음,
음,
했는데 역시 거기도 이제 그 오너 아들분이 이제 와서 맡고 있었는데 그 투자 실패.
음,
그 다음에 이제 증권회사도 리스크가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 매매를 잘못하면은 주가가 폭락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그런 자기 상품들이 이게 적자가 나고 그러면은 또 적자에 반영이 되고 그래가지고 IMF 때 대개 이제 부실, 시재 부족 이런 걸로 해서
음.
음,
이제 문을 닫게 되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제 뭐 나중에 재판도 걸려서 배임 횡령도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사라진 증권입니다.
음.
건물 얘기하다 보니까 또 기억나는 게 지금 신한금융투자
네.
네.
그 건물이 예전에 쌍용투자증권 건물이었죠.
네.
쌍용투자증권입니다.
음.
그건 이제 우리나라의 최초로 투자증권 간판을 다룬
예.
아, 네.
아, 그 건물도 굉장히 멋있게 잘 지었던.
쌍용투자증권입니다. 아주 그 건물 대단한 건물이에요.
음,
근데 그 건물을 할 때 쌍용건설이 그 건설 능력이 좋아요. 그래서 싱가포르에 가서 쌍둥이 빌딩도 짓고 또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가서도 짓고 뭐 하는데 그 빌딩은 철제 빔으로 하지 않고 콘크리트하고 세면만 해서 올린 빌딩입니다.
음, 음.
굉장히 잘 지은 빌딩이에요. 예.
아,
그렇게 고층인데 그 기술이 좋습니다. 그래서 김성곤 회장의 셋째 아들인 김석동이, 그 사람이 거기 회장실에 있는데 저도 한번 가봤는데 아방궁 같았어요.
음. <laughs>
근데 거기도 이제 부실이 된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신한그룹에서, 신한금융그룹에서 인수를 해가지고,
음.
음,
음.
그 신한이라는 건 이제 재일교포 그 원류가 저기입니다.
예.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재일교포들은 제1투자금융이라는 걸 그 단기금융업을 허가했고, 그 흐름이 나중에 신한은행을 만들고 그게 또 신한은행의 쌍용증권을 이제 이렇게 흡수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아, 선생님 모시고 이제 그 증권회사의 그 흥망 같은 것도 또 보다 보니까 또 흥미진진한데요.
네. 맞아요. 네.
이제 다시 한번 그쪽 지역을 가면 이게 예전에 어떤 회사였나 이것도 한번 찾아보는 것도 또 흥미진진한 또 그 얘기인 것 같아요.
오, 맞아요.
드라마일 것 같고.
네.
아, 여의도 그 역사, 저희 증권회사하고 그 투신사의 역사에 대해서 선생님 얘기 잘 들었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